쓸데없는 책략 따위는 필요 없다. 단숨에 공격하라.
이 방어의 요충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혼자인가? 각오는 됐겠지.
조조 녀석, 농성하는가? 공성병기를 꺼내라. 연기를 지펴서 나오게 하자.
나와 싸우겠느냐? 그것도 좋겠지.
강가를 조조군에게 제압당했기 때문에 공성병기의 자재를 운반할 수가 없습니다.
죽는 것이 이런 것인가?
적장을 쓰러뜨렸다!
맹덕의 패도 끝까지 보고 싶었건만.
적장을 쓰러뜨렸다!
재색겸비의 장수, 멋지군요.
끝인가, 제길. 적장을 쓰러뜨렸다!
적장 안량을 쓰러뜨렸다!
이놈, 안량의 원수를 갚아주겠다! 강하군. 상대로 부족함이 없겠어.
끝인가, 제길. 적장을 쓰러뜨렸다.
이대로는 성문을 돌파당해서
내 공격을 받아칠 수 있겠느냐?
안량의 앞.
<laughs> 여기까지인가?
적장을 쓰러뜨렸다.
적장 문추를 쓰러뜨렸다.
아, 오소의 병량고에 구원을.
병량은 내버려 둬라. 성을 공략하는 게 먼저다.
저것은 운장. 무사히 살아있었구나. 운장과의 싸움을 피한다. 후방으로 물러나라.
혼자인가? 좋은 배짱이다. 끝인가, 제길. 적장을 쓰러뜨렸다. 이제 더 이상 지키는 것은
뭐라? 안량도 문추도 당했다고?
조조님, 여기서 물러나게 해주시오. 이 싸움에서의 제 역할은 완수하였습니다. 대활약이군요.
네 녀석, 다시 한번 병기를 가져와라.
내 공격을 받아칠 수 있겠느냐? <laughs> 여기까지인가? 적장을 쓰러뜨렸다! 승부는 보였다. 우리의 위강으로 짓밟아 주어라.
뜨거운 불로 몸도 마음도 태워드리지요.
대활약이군요.
다 들켰다. 살려줘!
혼자인가? 싸움을 가르쳐주마.
뜻을 이루지 못해서 유감입니다.
적장을 쓰러뜨렸다!
내가 이런 어이없는 최후를.
적장을 쓰러뜨렸다!
꽤 솜씨가 있으신 것 같군요.
지금이다! 쳐들어가라!
적장을 쓰러뜨렸다!
새로운 호위 이.